할렐루야. 네. <laughs> 제가 기도하고 잠깐 우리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이렇게 부족한 주의 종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고별설교를 전하는데 주님께서 성령의 충만함과 담대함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께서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laughs> 네, 언젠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빨리 올 줄은 사실은 잘 몰랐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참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는 거고 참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목 따라오는 은혜라는 제목 갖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인디언의 독특한 성인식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성인식을 치르기 위해서 이 성인이 되기 전에 이 아이는 이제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창 한 자루를 가지고 그 밤을 꼬박 새워야 성인식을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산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지금이야 문명이 발달해서 그렇지 숲에 깊숙한 곳에 들어가게 되면은 들짐승이 있고 정말 사나운 여러 가지 그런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아예 혼자서 산속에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인식을 잘 치르기 위해서 이 혼자서 창을 들고 이렇게 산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아마 벌벌 떨면서 이 천근만근 막 졸음이 막 오더라도 그 눈꺼풀을 이제 붙잡으면서 집중해서 끝까지 이렇게 인내하면서 두려움에 떨면서 아무래도 이 밤을 지새겠죠. 지새고 이제 다행히 이런 들짐승이나 산짐승의 공격이 없이 하루를 꼬박 새고 나왔을 때 이 아이는 굉장히 감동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이 자리에 자기 혼자서 이렇게 이 산에서 혼자 있는 줄 알고 되게 두려워 벌벌 떨고 또 무서워하고 있었는데 이 낮이 되니까 알고 보니까 자신의 아버지가 이 수풀에 숨어서 자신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아마 그런 것을 보았을 때 이 아이는 굉장한 그 감동과 또 감사함을 많이 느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인이든 어린이든 혼자일 때는 다 불안하지만 누군가 나를 지켜주고 있고 나를 보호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은 이 굉장한 그 마음 가운데 안심과 평안이 듭니다. 오늘 요나서에서도 요나가 혼자가 아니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 요나에게 니느웨 성읍으로 가서 너가 외쳐라 이렇게 명령을 받는데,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당시의 유대인들은 이방인 자체를 굉장히 혐오합니다. 그래서 할례받지 못한 자라고 손가락질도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과는 아예 말도 섞지 않고 가까이 가지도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스라엘에 갔을 때 그렇게 중절모를 쓰고 그렇게 유대인 이렇게 인 분들한테 말을 걸면은 저한테 답변을 안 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좀 기분이 안 좋게 했는데 이렇듯이 유대인들은 선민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사실 자신들을 제외한 다른 민족들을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니느웨가 어떤 곳입니까? 이 요나가 말씀을 전할 곳은 바로 이 앗수르, 이방신들을 섬기고 이 포악한 그런 나라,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많은 학살을 저지르는 그런 나라의 수도가 바로 니느웨였던 것입니다. 요나는 욥바로 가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는데 이 니느웨로 가는 방향과는 완전히 반대의 방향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이런 행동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요나의 그런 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하나님에 대한 반항심, 난 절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를 수 없다는 그런 마음들, 이런 것들이 요나의 그런 행적을 보게 되면 많이 느껴지게 됩니다. 사실 우리도 때로는 내가 원하는 방향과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이 다른 방향과 다른 방법으로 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 스스로 많이 하나님과 엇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지금의 상황 환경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일하심이 보이지 않을 때는 굉장한 원망이 들기도 합니다. 한편 이렇게 하나님의 낯을 피한 줄 알았던 요나는 이 쿨쿨 잠을 편히 자는데 풍랑이 찾아옵니다. 이 배가 부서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거기에 있던 뱃사공들은 요나를 깨우게 되고 이 요나 때문에 이런 사단이 일어났음을 알게 되고 그 뱃사공들이 굉장히 두려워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결국에 요나의 말대로 요나를 바다에 빠뜨리자 그 풍랑이 잠잠해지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물고기가 요나를 이제 삼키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요나가 죽기보다 그런 하나님의 그런 명령에 순종하기 싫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바다에 아마 빠지면서, 그리고 뱃속에서, 그리고 또 물고기 뱃속에서 아마 자신의 제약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아, 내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구나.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서 많이 벗어났구나 하는 것들을 많이 깨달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고백을 하지만 그 중에 제가 눈여겨서 보는 고백은 바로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내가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바로 주님께서 보시는 가운데 쫓겨난 것은 유대인들은 더 이상 이제 어떻게 갈 곳이 없는 겁니다. 완전히 상황의 끝에 몰린 것입니다. 완전한 절망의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요나가 말한 것은 바로 이렇게 절망의 절망 속에서 다시 주님의 그 임재가 있는, 주님의 그 은혜가 있는 주의 성전을 다시 바라보겠다고 이 고백을 한 것입니다. 성전은요, 바로 주님의 임재가 있는 곳, 회개하는 그 장소, 은혜가 있는 그 장소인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성전보다 크다고 말씀하신 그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 성전을 사흘 만에 헐고 다시 세우겠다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많이 만납니다. 또 지금의 상황이 굉장히 절망적일 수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지금의 내 모습이 너무나 절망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되고 사실 상황과 환경을 보게 되면은 이 감사보다는 또 기쁨보다는 이 절망과 탄식이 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사실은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절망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해 보이고 아무리 괜찮아 보이고 아무리 재산이 많아 보이고 자식들이 잘 되는 것 같고 다이아몬드를 물고 태어난 것 같다 할지라도 누구나 자기 자신과 상황을 보면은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사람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바로 뭐라고 합니까? 사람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겉으로 괜찮아 보여도 멀쩡해 보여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그 모든 것은 다 사실은 망가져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망가져 있는 부분들이 사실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눈을 들어서 다시 십자가를 주목하기 시작할 때 우리 안에 희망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나를 위해 죽으신 그분의 피를 의지할 때 다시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는구나. 나를 의롭다고 말씀해 주시는구나. 내가 비록 어려운 상황, 내가 비록 부족해도 주 예수를 믿는 자 가운데 또 주 예수를 의지하는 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실 우리 성도에게 가장 큰 위로를 주고 이 소망을 주게 됩니다.
저도 사실 그랬습니다. 10대, 20대를 보면서 정말 그때는 절망하며 살았습니다. 사실 뭐 절망할 게 그렇게 요새 고생하시는 분들 하도 많다 보니까 절망할 게 그렇게 많다고 하지 않지만 좀 부족한 자신을 보면서 또 상황을 보면서 또 환경을 보면서 거기에만 집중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20살 후반에 주 예수를 좀 더 깊이 만나면서 정말 그 성경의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정말 누구나 다 자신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믿는 사람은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다시 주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봐야 하는 것이구나. 그래야 그 가운데 능력이 생기는 것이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이 생기고 하나님께서 도우심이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많이 깨닫고 그 다음부터 하나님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100만 번 넘어질지라도 앞으로는 주 예수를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넘어져도 계속 이렇게 속으로 외치고 <laughs> 그렇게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후로부터 정말 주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자 이 삶 가운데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단적인 예만 들면은 좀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찾아왔고 무엇인가를 이제 꾸준히 할 수 없는 사람이 이렇게 꾸준히 <laughs> 이렇게 있게 되고 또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오랫동안 있게 된 것을 보면서 아, 참 많이 내가 바뀌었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하나님을 붙잡다 보니까 인내하고 버티는 힘이 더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여기 우리 오류동남부교회에 이렇게 부임을 해서 전도사를 거쳐서 정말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 전임 부목사를 맡게 됐고 또 어르신들도 같이 이렇게 맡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목사가 되면서 제가 하나님께 한 가지 이제 기도를 한 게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했냐면, 하나님, 이제는 그 나의 어려운 부분만 놓고 기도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른 사람의 어려움도 놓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좀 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상하게 그 전임이 되자마자 이상하게 저희 교구 쪽에 중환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갑자기 막 엄청 많으시고 장례도 갑자기 막 엄청 몰리고 갑자기 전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병원이란 병원은 다 가고 <laughs> 저기 세탁소 아저씨가 막 왜 이렇게 바쁘냐고 저한테 막 얘기하시고 <laughs> 막 어떤 교인분들은 저한테 발인학원 담당 목사라고 막 <laughs> 약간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이 폭풍처럼 정말 첫 해가 가장 바빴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면은 장례도 많았고 또 항동 전도도 있었고 여러 가지 <laughs> 일이 정신없이 굉장히 힘들었었던 능력은 안 되는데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병원도 다니고 장례식장도 많이 다니고 정말 이제 부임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설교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저한테 왜 이렇게 담대하냐고 저한테 얘기했지만 사실 제 마음은 항상 두려웠습니다. 항상 두렵고 실수하면 어떡할까 항상 두려웠는데, 저는 그래도 그런 마음 가운데 그래도 이 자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리고 하나님이 주신 자리면 하나님 능력을 주시겠지, 이런 그냥 막연한 믿음으로 <laughs> 그냥 버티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너무 부족함을 많이 느꼈어요. 사실은 제가 이야기는 안 했지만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부족함을 많이 사실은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프신 분들이 병명이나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제가 그거를 막 이렇게 집중하려고 해도 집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막 지금 생각하면 너무 되게 낯설고 병명이나 이런 거 낯설기도 하고 정말 그 병원도 많이 안 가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되게 낯설어서 사실 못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계속 기억하지 못하고 되묻기도 하고 또 실수도 많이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아파트에 살아본 적도 없으니까 아파트도 많이 갔는데 거기서 많이 헤매기도 하고 <laughs> 막 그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뭐 지금 생각하면 낯설어서 아마 처음이라서 그랬던 것 같은데, 사실은 좀 많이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저한테는 이 장례가 여러 장례 중에 하나의 장례지만 그 장례를 당한 입장에서는 정말 일생에 얼마 안 되는 큰 아픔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내가 좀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clears throat> 여러모로 부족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또 묻고 또 묻고 이런 것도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고 내가 좀만 더 지혜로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이렇게 죄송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 거야 했을 때 솔로몬이 백성을 재판을 잘하고 잘 섬기기 위해서 듣는 마음과 지혜를 구한 것을 기억합니다. 죄송합니다. 저에게도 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듣는 마음을 주시고 지혜를 달라고 좀 기도를 사실은 많이 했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참. 근데도 많이 부족함을 느껴서 사실은 좀 하나님을 좀 원망하는 좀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네. <laughs> 제가 안 울려고 했는데 이게 마지막이라니까 너무 슬프네요, 갑자기. <laughs> 그게 힘든 게 아니라 지금 마지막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좀 솔직히 하나님을 좀 원망하는 마음이 솔직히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안 되지만. 그래서 사실은 제가 좀 <clears throat> 이제서야 밝히는 거지만 비밀이긴 한데요. 내가 <laughs> 그래요. <laughs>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성인 집중력 결핍 이런 게 아닐까 이런 것도 좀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진료도 보고 그랬어요. 진료도 보고 이렇게 했는데 거기 병원에서는 뭔가 반응이 느린 거 포착이 되는데 이게 좀 경계선에 있어서 좀 애매하다고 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흘러서 그 CBS도 자주 나오시고 이제 어머니가 아시는 그 뇌 박사님이 계신데 좀 믿을 만한 분을 소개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그분을 만나게 되고 제가 사실은 이렇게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뇌파 검사를 했는데 이분이 이제 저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 성인 ADHD는 만약에 뇌파가 1에서 10까지면은 ADHD라는 거는 7에서 8 높은 수치를 가진 사람이 보통 ADHD라고, 그리고 일반인은 보통 4에서 6의 수치가 나오는데 저는 이제 뇌파가 높은 게 아니라 반대를, 완전 반대라고. 그래서 보통 4에서 6이 나와야 되는데 저는 2.5, 일반인의 절반밖에 안 된다고 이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젊은 사람이 아니라 굉장히 고령자에게 나오는 수치다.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요, 막 그랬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약하면은 이 집중을 하다가도 이 딴 생각이 들면 일반인들은 뇌파가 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데, 이게 약하면은 그 집중을 하다가도 딴 생각이 들면 이제 완전히 안드로메다로 <laughs> 이제 가버린다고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사실은 이정모 씨, 내가 원래는 쉽게 우울감이 올 수 있는 뇌이고 무기력한 뇌이고 남들 두 개 할 때 한 개밖에 못하는 사실은 뇌다, 원래는. 근데 이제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여기까지는 이제 들으면 안 좋은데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하냐면, 근데 이정모 씨의 그 뇌는 항상, 항상 깨어 있는 것 같다. 항상 깨어 있다고. 그래서 뭔가에 대한 엄청난 집착으로 지금까지 그런 부족한 부분들과 결핍된 부분들을 지금까지 극복하면서 이렇게 온 것 같다고, 막 그런 항상 내가 깨어 있다고 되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너무나 감사한 것은, 근데 젊어서 그렇지 이제 나이가 좀 들면은 이제 조금만 생각해도 피곤할 거라고 <laughs> 이제 얘기를 하시면서 다행히 이제 치료할 수 있는 기계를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은 정상이 됐습니다. 정상 수치가 되었고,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런데도 이제 습관적으로 또 물을 수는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laughs> 예, 할머니를 오래 살아서 <laughs> 이제 또 물을 수 있. 근데 이제 그걸 듣는 순간에 사실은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면 하나님, 나는 남들 원래 두 개 할 때 한 개밖에 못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또 열정이 떨어지는 뇌를 가진 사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부해서 우리 그래도 신학교에서는 제일 세다는 우리 총신대 신대원을 <laughs> 입학하게 하시고, 또 논문도 쓰게 하시고, 또 우리 교인분들과 같이 양육도 하면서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또 설교도 하게 하시고, 또 부서도 감당하게 하시고, 또 부족하지만 실수도 많이 <laughs> 하지만 솔직히 많은 부분을 감당하게 하시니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나도 모르게 내가 열심히 해서 지금까지 버텼다고 생각했는데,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이 사역을 감당하게 하셔서 지금까지 은혜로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네. 정말 그게 사실 뭔가에 엄청난 집착을 가질 게 사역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뭐. <laughs> 그 당시는 이제. 그래서 하나님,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어서 하나님, 제가 평생 겸허히 살겠습니다. 진짜. 아니, 내가 겸허히 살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감히 그렇게 장담 못하지만 겸허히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제가 또 어떤 이제 그 용서하는 마음과 그리고 원망의 마음이 좀 해결되니까 갑자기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처럼 나한테 흘러 넘치는 걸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 원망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이 동맥경화처럼 뭔가 은혜가 있긴 있는데 뭔가 막혀가지고 <laughs> 이렇게 조금씩 흐르다가 뭔가 폭포수처럼 그동안 막혔던 게 이렇게 흘러오는 그런 경험을 한번 한 적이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부족한 가운데도 또 불평하고 때로는 그 원망하는 가운데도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날 따라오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많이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상이 돼서 감사하고 정말 너무나 많은 것들이 감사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도 요나가 그랬습니다. 요나는 항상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원망과 그런 불평의 마음으로 계속 하나님을 피해 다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거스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요나를 어떻습니까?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요나를 위해서 폭풍우를 준비하시고 물고기를 예비하시고 박넝쿨을 예비하시고 벌레를 예비하시고 이 동풍을 예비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끝까지, 정말 끝까지, 정말 집착을 하다 못해 정말 끝까지 치열하게 요나를 따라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 보면 지성소를 보면은 언약궤도 이 성막이 아니라 성전에서도 언약궤의 구조가 어떤 구조냐면은 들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는 더 이상 성막일 때는 이렇게 들 수 있게 손잡이가 필요한데 사실 성전일 때는 필요가 없잖아요. 이것을 뭘 상징하냐면 하나님의 임재는 고정된 임재가 아니라 따라오는 임재입니다. 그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끝까지 함께하고 따라가는 그 임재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불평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과 선하심과 은혜가 우리가 정말 택함받은 백성이면 끝까지 따라올 것입니다. 내가 느끼도 못 느끼도 하나님은 끝까지 치열하게 저와 여러분을 따라오실 것입니다. 설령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포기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따라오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 여러 부분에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이 이해해 주시고 또 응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셔서 그동안 정말 많이 감사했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저도 알게 모르게 또 상처를 드린 분들, 아프게 한 분이 있다면 다 제가 부족해서 그렇고 이렇게 제가 <laughs> 연약해서 그러니까 용서해 주시고요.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새로 이제 부임하게 될 이제 부천 새로남교회에 가더라도 오류동남부교회를 평생 잊지 않고 같이 기도할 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부족하고 부족한 저를 놓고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끝까지 따라올 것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